이런 시그니엘 레지던스 백 평형 한강뷰 로열 세대가 요 정도 금액 또는 요거보다 낮은 금액으로 이제 거래되는 거를 앞으로는 보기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. 요 거래가 뭔가 이제 시그니엘 시장에서 약간 변곡점이 되는 그런 거래라는 느낌이 이게 저뿐만 아니라 좀 많은 분들이 느끼고 있을 것 같은데, 네, 이번 주에도 이 하이엔드 시장에 좀 가장 중요하다고 보이는 소식 두 가지를 한번 가져와 봤는데, 첫 번째로 우리 또 시그니엘 레지던스에서 구십삼억 매매 거래가 나왔습니다. 몇 평형에서 나왔냐? 공급 백 평형에서 나왔는데 전용 면적 육십구 평 정도 됩니다. 육십구 평 정도. 그래서 전용 평당가로 환산했을 때 일억 삼천사백만 원 정도 됩니다. 일억 삼천사백만 원 정도. 그러면 지난번에 제가 이 이백 평 펜트 이백사십억 매매 거래가 나왔을 때 전용 평당가 일억 육천삼백만 원이고, 이 금액을 보게 되면, 이 평당 가격을 보게 되면 지금 좀 급매로 나와 있는 이런 시그니엘 매물들이 상대적으로 싸 보여서 거래가 될 수도 있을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, 그때 사실 머릿속에서 떠올렸던 매물이 바로 요 매물입니다. 요 매물. <laughs> 아니, 전용 평당 일억 삼천사백만 원이 싼 건가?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겠지만, 사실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시그니엘 레지던스는 이 방향별로, 이 타입별로 그 valuation이 복잡하기 때문에 그거를 조금 이제 제가 이따가 설명을 드려볼 건데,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 시그니엘 레지던스 백 평형 중에서도 요번에 거래된 게 북서향 한강뷰 제이타입인 네, 제이타입인데 요게 거의 이백 평, 삼백 평 펜트 다음으로 좀 가장 로열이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시그니엘 레지던스 세대들 중에 하나입니다. 그러니까 시그니엘 레지던스 평형이 삼백 평, 이백 평 이렇게까지가 펜트고, 그 아래로 백 평, 구십 평, 칠십 평, 육십 평 요런 식으로 보통, 어, 편의상 이렇게 부른다고. 그러니까 디테일하게 보면은 이 전용 면적도 그렇고 공급 면적도 그렇고 계약 면적도 그렇고 이 시그니엘 레지던스가 위로 갈수록 이렇게 좁아지는 형태이기 때문에 디테일하게 보면 숫자가 다 다른데, 분양할 당시부터 이 삼백 평형, 이백 평형, 백 평형, 구십 평형 이런 식으로 공급 면적의 근사치 값으로 그냥 이렇게 불러왔는데, 그게 지금까지 좀 이렇게 문화로 자리 잡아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이백 평 펜트 다음으로 좀 가장 큰 평형인 백 평형 중에서 한강뷰를 바라볼 수 있는 라인이 세 개가 있는데, 북동향, 정북향, 북서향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북서향이 거래가 된 거기 때문에 이 평당 삼천만 원 차이가 생각보다 많이 나는 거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. 많이 나는 걸로 볼 수 있다. 이 총 거래 가격이나 절대 가격이 아니라 평당 삼천만 원이 차이가 나는 거기 때문에, 그리고 펜트가 또 워낙 크지 않습니까? 전용 면적으로 환산하면 백사십육 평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전용 면적이 거의 두 배 이상 넓기 때문에 사실 층수 차이도 팔 층밖에 차이가 안 나서, 이게 말이 우리가 펜트하우스라고 부르는 거지 사실 이 롯데월드타워 건물은 백이십삼 층인데 육십팔 층이랑 칠십 층에 있는데 이 시그니엘 펜트가 그냥 중간 어디쯤에 있는 거는 비슷한 겁니다. 이거랑 일반 세대 이 백 평형이랑. 그렇기 때문에 이 평당 가격 삼천만 원 차이가 되게 많이 나는 거다. 그래서 이 거래 가격이 떴을 때, 이 거래 가격 실거래가 데이터가 떴을 때 저도 연락을 꽤 많이 받았는데 이거 어디냐 이런 연락을 많이 받았어요. 업계 관계자나 뭐 고객이나 이런 분들한테. 왜 그러냐면 이 시그니엘 레지던스 특성상 이게 어디 있냐에 따라 이 금액이 싸게 잘 산 걸 수도 있고 아니면은 어 적정하다 이럴 수도 있고 어 비싸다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, 여기는 방금 제가 설명드린 그런 이유로 육십오 층 백 평형 그 북서향 J타입입니다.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좀 이 시그니엘 시장을 좀 잘 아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, 거의 주워갔네 뭐 이런 말씀도 하실 정도로 좀 싸게 샀다고 볼 수 있고, 또 그런 이제 평당 가격 차원에서의 접근이 아니라 그냥 어, 절대 가격으로 봐도 이 시그니엘 백 평형 중에서 한강뷰가 보이는 이런 애들은 우리 이 시그니엘 사상 최대 호황기였던 뭐 이십이 년 상반기 요럴 때의 valuation을 대략 해본다고 하면은 거의 못해도 한 백억 초중반 정도를 받던 게 무리가 아니었어요. 그때는 무리가 아니었습니다. 그리고 올해 초에 거래된 게 백 평형이 거래가 사례가 있는데 요거는 남서향 백 평형 H타입이었단 말이죠. 그렇기 때문에 물론 이 H타입이 또 이 평면이 이렇게 라운드형으로 생겨가지고 선호도가 높은 그런 특징이 있긴 있는데, 그 아까 거래됐던 그 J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가운데가 이렇게 구멍이 나 있어가지고 이 롯데월드타워 건물 특성상 이게 또 무슨 얘기냐, 롯데월드타워 건물을 보게 되면 요렇게 둥글게 가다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요렇게 가다가 들어가 있고 요런 식으로 생기지 않았습니까? 근데 여기에 이렇게 있는 거예요. 여기에 이 J, 이 J타입이 요번에 거래된 게. 그렇기 때문에 올 작년 초에, 아, 올해가 아니죠. 그러니까 작년 이십삼 년 초에 거래된 그 H타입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, 요렇게 이렇게 라운드형으로 이렇게 한강이 넓게 보이는 요런 게 있기 때문에 좀 선호도가 있는 면이 있긴 있는데, 그래도 사실 우리나라 지금 주거용 부동산 시장에서는 이 한강 뷰가, 이 한강 뷰가 좀 영향이 크지 않습니까? 그래서 아무래도 요번에 거래된, 요번에 구십삼억이 거래된 게 작년 초에 거래된 그 남서향 타입보다 조금 더 비싸다고 볼 수 있는 그런 좀 가치가 더 있다고 볼 수 있는 그런 타입이라고 볼 수 있는데, 이 구십오억 대비해서 이억 낮아진 가격으로 팔린 거니까 요렇게 봐도 요거보다 절대 가격도 낮아졌지만 같은 값이라고 해도 얘가 조금 더 잘 산 느낌이라고 볼 수 있는 그런 한강뷰 세대라서 그러니까 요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. 아무튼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이 시그니엘 레지던스 이 백 평형 구십삼억 북서향 한강뷰 J타입이 구십삼억에 거래가 됐는데, 이게 지금까지 거래된 것 중에 그러니까 이제 고점 그 이십이 년 상반기가 이 시그니엘 사상 최대 호황기 같은 느낌이었는데 그때 대비해서 가장 싸게 팔렸다고 볼 수 있어요. 물론 이제 평당 가격은 이것보다 싼 것들이 많습니다. 물론 전용 평당 일억도 안 되는 그런 거래들도 있고 그런데 그런 것들은 시그니엘 레지던스 안에서 가장 로열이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은 아니고, 근데 요번에 거래된 건 좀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물론 평당가가 일억 삼천사백만 원이지만 거의 가장 싸게 팔렸다고도 볼 수 있는 이제 그런 메리트 있는 가격이라고 볼 수 있는데, 요거를 좀 우리가 어떻게 바라봐야 될까를 생각을 해보면 요 거래된 시점이 십이월 이십일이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요때는 이미 우리가 이제 금리 이제 고점이다, 이제 방향은 정해졌다, 좀 요런 느낌이 있고 난 다음이라고 볼 수 있는데, 그래서 이 시그니엘 레지던스뿐만 아니라 이런 강남 하이엔드 오피스텔 같은 이런 고급 오피스텔 계열의 그 상품들이 지금은 뭔가 방향은 정해진 느낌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물론 지금의 이런 좀 거래 침체나 임대 잘 안 나가고 뭐 이런 어려운 시기가 언제까지 이어질지, 그리고 어느 정도 속도로 좋아질지 이런 것들이 좀 미지수 영역이 있기 때문에 그런 차이는 있을 수 있는데 좀 방향은 정해진 느낌이라서 지금부터는 눈치 게임이 좀 이제 심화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시그니엘 레지던스뿐만 아니라 강남 하이엔드 오피스텔도 그 전까지는 기다리면 더 빠지지 않을까 막 이런 생각이었다 그러면 지금은 또 마냥 그렇진 않은 거예요. 이제 좀 매수자들도 적극적으로 조율을 해가지고 이제 거래를 하려고 하는, 그 전까지는 계속 뭔가 이제 호가나 뭐 얼마까지 나와 있냐, 뭐 매물 현황 어떠냐 이런 것들 물어보는 문의가 계속 왔다 그러면 이제는 뭔가 이제 거래가 좀 나올 법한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고, 또 이 시그니엘 레지던스 자체 시장 내부적으로 봐도 이런 백평형이나 펜트 세대 말고 좀 상대적으로 낮은 아이들, 뭐 칠십억대, 오십억대, 육십억대 이런 좀 전용 면적이 적은 이런 평형들이 좀 상대적으로 가벼운 애들이 거래가 되고, 오히려 로열 세대들은 거래가 잘 안 되는 이런 흐름이 좀 있었단 말이에요. 근데 최근에 연달아서 이백사십억, 구십삼억 거래가 나오게 되면서 이런 로열 매물들은 전체 세대수 자체도 적기 때문에 매물의 개수도 절대량이 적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좀 눈여겨봤던, 그냥 마냥 내려오길 기다렸던 그런 분들도 이제는 좀 적극적으로 알아보고 이런 흐름이 생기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, 이런 시그니엘 레지던스 백평형 한강뷰 로열 세대 가 요 정도 금액 또는 요거보다 낮은 금액으로 이제 거래되는 거를 앞으로는 보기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. 요 거래가 뭔가 이제 시그니엘 시장에서 약간 변곡점이 되는 그런 거래라는 느낌이 이게 저뿐만 아니라 좀 많은 분들이 느끼고 있을 것 같은데, 근데 최근까지는 이제 금액을 떠나서 이런 백평형이나 펜트 같은 건 거래가 없었던 상황인데 어쨌든 유의미한 거래가 두 개가, 두 개나 나와주게 되면서 이게 또 역설적으로 이 시그니엘 레지던스의 가치가 최고점에 달했던 시절에는 또 이런 매도자 우위가 너무 심해가지고 거래가 안 됐기 때문에 또 그때 당시에 금액으로 찍혀 있는 것들이 잘 없어요. 그래가지고 이게 어느 정도가 낮아진 건지 어느 정도 싸게 팔린 건지 뭐 이런 것들의 감을 좀 잡기가 어려운데, 애초에 이제 평형이나 방향 때문에도 헷갈리지만 또 이제 그때 당시에 거래된 게 좀 많이 없어가지고, 근데 이 구십삼억 한강뷰 백 평형 거래는 거의 적게 봐도 고점 대비 한 삼십억 이상, 삼십억 이상 낮아진 금액이라고 보는 게 무리가 아닙니다. 정말로 무리가 아니에요. 그러면 거의 퍼센티지로 봐도 삼십 퍼센트 가까이 최고점 대비, 최고점 호황기 시절 대비 낮은 금액이기 때문에 요 정도면 사실 우리가 이제 바닥이라고, 아파트 시장 같은 경우에도 바닥이라고 보는 좀 그 정도 느낌이기 때문에 이게 딱 뭔가 이게 그 의미가 있는 숫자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첫 번째 소식 한번 짧게 마무리를 해봤습니다.
You can open up to me, show me what's inside. Mother Nature made us to intertwine.